안녕하십니까, 부천월천티비의 정과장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여섯 시 반 정도가 됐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아마존 구매대행 사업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예전에 제가 아마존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상품을 어떻게 올릴지, 어떤 방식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올릴지는 대략 준비를 다 해뒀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지마켓이랑 옥션 글로벌 셀러로 승인이 아직 나기 전이라서 승인 날 때까지 기다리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상 한 유월 말 정도에 지마켓이랑 옥션이 승인이 났고요. 칠월 초부터 제가 상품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상품은 기존의 중국 구매 대행처럼 에이헬퍼를 통해서 올리는 게 아니고 샵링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유료 프로그램을 써서 엑셀로 이렇게 상품을 올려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서 실장님을 한번 만나 뵙고 왔었는데요. 서 실장님은 사실 수동으로 올리는 거를 원하셨고 저희한테 이제 조언을 그렇게 해주셨는데, 사실상 제가 이 아마존 구매 대행 사업을 상품을 올리는 거를 시-, 실제로 해보니까 직장 다니면서 수동으로 올리는 거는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서 실장님이 생각하는 부분은 상품 오천 개를 빨리 채우는 게 중요하다. 오천 개를 채우고 그 이후에 상품 가격과 상품명을 조금 수정하는 걸 통해서 오천 개, 만 개, 오만 개, 십만 개까지 상품을 올리는 계획인데, 상품을 오천 개 채운다는 게 정말 쉽지 않고, 또 그거를 뭐 어떤 프로그램이 아닌 수동을 통해서 올린다는 게 제가 직장을 다니는 입장에서 아, 그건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전업으로 이 업무를 하지 않는 이상 사실 그 많은 시간을 빼기에는 어렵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엑셀을 통해서 여섯 개 마켓에 동시에 올리는 거를 좀 고민을 했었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 그 방식을 얻어내기 위해서 엑셀로 수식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열심히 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칠월 초에 아마존에서 이제 상품을 어떻게 가지고 와서 그런 상품을 걸러내고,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런 금지 성분들이 많은데 그 금지 성분들을 걸러내는 게 아, 이거는 정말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건강기능식품이 있으면 앞에서 찍은 사진이 있고 그 제품의 뒷면에 이렇게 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나와 있는 사진이 있는데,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그 뒤에 성분을 일일이 눈으로 확인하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리스트 드림이라는 그 사이트를 통해서 링크를 주고 요청을 통해서 사진을 받고 그 사진의 오씨알을 통해서 건강기능식품의 금지 성분을 오씨알로 일차적으로 걸러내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백 개의 상품을 요청하면 그 중에 반은 대부분 금지 성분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걸러내고 제가 구글 크롬의 단어를 통해서 금지 성분을 찾아낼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을 깔아서 그거를 통해서 제가 이 차 검증을 하는데도 실제로 그 뒤에 성분이 나와 있는 사진을 눈으로 확인하고 일일이 대조하지 않는 이상 백 퍼센트 걸러낼 수는 없더라고요. 엑셀로 올리다 보니까 어, 넣지 말아야 될 그런 단어들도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고, 마켓에서 원하지 않는 성분들이 들어있는 상품을 제가 강제로 올렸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해서 경고도 먹고 어, 그런 경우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올리는 방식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제 나름대로는 칠월 한 달 동안 이 아마존에 올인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도전을 하고 있고요. 아, 정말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아마존 사업은 중국 구매 대행보다는 훨씬 더 큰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서 실장님이 생각하는 그 방향으로 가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해 보려고 하는데, 올해 제가 어떻게 이 아마존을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내년이 틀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칠월 달입니다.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는 대부분 중국 구매 대행 사업에 대해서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했었다면 앞으로 이천이십 년도의 하반기는 아마존 구매 대행 사업에 제가 조금 열중을 해서 세팅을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좀 운이 좋게도 제가 상품을 칠월 일일에 마켓에 좀 등록을 했는데 그 다음날 주말에 상품이 팔렸습니다. 운이 좋게도 어, 상품이 한 개가 팔렸는데 건강기능식품이었고요. 제가 마진을 좀 높게 잡고 상품을 올리고 있어요. 왜냐면 상품 오천 개를 채우기 전까지는 상품이 안 팔려도 되거든요. 중간에 상품이 팔리면 그만큼 시간을 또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상품이 안 팔리기를 바라고 있고, 그 시간만큼 벌어서 상품 리스팅을 좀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운이 좋게도 상품이 하나 팔렸었고 모든 비용을 다 빼고 마진 삼십 퍼센트 남게 이렇게 세팅을 하고 상품을 올렸었는데, 배송비도 좀 넉넉하게 책정했고 뭐 통관 비용도 그렇고 대부분 일반적으로 드는 비용들을 제가 좀 높게 책정하고도 삼십 퍼센트 마진이 남게 세팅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요번에 팔린 그 건강기능식품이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좀 가격 설정을 잘못한 거죠. 배송비가 생각보다 적게 나오는 건데 제가 조금 더 많게 책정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찌됐든 한 사만 원 정도 남더라고요. 뭐 그게 뭐 어, 엄청 잘 됐다라는 건 아니고, 아, 내가 생각보다 배송비를 좀 높게 책정을 했고 마진을 너무 높게 잡았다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일부러 그렇게 올리고 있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고, 어쨌든 초반에 한 사이클을 한번 돌면서 유니패스 신고도 해보고 어, 배대지를 통해서 상품도 한번 신청해보고 아마존에 카드 등록하고 뭐 전반적인 절차에 대해서 한 바퀴를 좀 돌아본 것 같아요. 상품 하나 팔아놓고 이런 말 하긴 좀 웃긴데, 그래도 초반에 이런 한 사이클을 돌았다는 게 저한테는 많은 도움을 줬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마존은 지금 식품이랑 건강기능식품 쪽으로 대부분 상품을 올리려고 계획 중에 있고요. 나중에 화장품, 세제 쪽으로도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워낙 건강기능식품이랑 식품 쪽에 올릴 만한 상품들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이미 그것만으로도 오천 개를 채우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일단 제가 중간중간에 시행착오를 겪겠지만 열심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예전부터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동호씨랑 이 중국 구매 대행을 시작할 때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사실 시작을 했었습니다. 시작을 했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어느 정도의 그래도 기본은 알게 됐는데 아직도 많이 초보죠. 지금 중국 구매 대행 시작한 지 한 칠 개월 정도가 됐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칠 개월이 지난 상황에서 매달 제가 보니까 한 삼사백만 원은 수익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투자한 만큼 우리에게는 큰 수익을 가져다 주는 사업, 하나의 파이프라인이 저희한테 이제 생기게 된 건데, 이 아마존은 똑같습니다. 다른 파이프라인을 하나 더 늘리는 거예요. 중국 구매 대행, 지금처럼 코로나로 갑자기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뭐 미국을 통해서 이런 거를 진행하고, 유럽을 통해서 또 이런 사업을 진행하고, 여러 가지 그 파이프라인을 늘려 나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사업이 정말 잘 되기를 저는 기원하고 있고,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두렵기도 하고 제가 올리는 방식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제가 수동이 아닌 이런 반자동으로 올리면서 뻘짓하는 거일 수도 있고, 나중에 돼서 상품을 모두 지우고 다시 처음부터 올려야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중간중간에 겪는 시행착오조차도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고 어떤 다른 사업을 했을 때도 큰 저에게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처럼 시간 많이 투자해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올해 안에 아마존이랑 중국 구매 대행을 통해서 각각의 구매 대행에서 월 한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씩 남는다면 제가 생각했던 이 올해 목표가 잘 이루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 구매 대행도 지금 매출이 계속 천오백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시간을 투자해서 상품을 올리고 하면 그 매출이 늘 거라는 거 분명히 알겠는데, 아마존을 하다 보니까 그쪽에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내 시간을 빼서 노력해야 되는 그 시기가 온 것 같고요. 아마존 구매 대행도 이천만 원을 꼭 찍고, 지금 중국 구매 대행도 월 이천만 원 매출을 찍을 수 있도록 올해 안에 꼭 노력해서 그 성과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마존 상품을 올리면서 최근에 어, 아르바이트 두 명, 아르바이트라고 하긴 좀 뭐한데요. 어, 건, 건 by 건으로 해서 아르바이트를 제가 조금 이렇게 썼습니다. 아는 지인분들 통해서 이렇게 했는데 아마존에 있는 상품들을 상품명을 조금 기본적으로 수정하는 작업을 시키는 알바를 두 명을 구했고요. 아마존 상품의 경우에는 키워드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오십 바이트 안에 브랜드랑 그 해당 상품의 이름과 영어와 한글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오십 바이트 안에 grams, 뭐 개수 이런 거 넣다 보면 대부분 그 정도에서 끝나버립니다. 추후에 제가 오천 개를 채우고 그때 엑셀을 통해서 나머지 뭐 키워드나 태그 작업을 할 수는 있겠는데, 지금은 일단 상품을 많이 올리는 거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 알바 두 명을 통해서 제가 어떤 작업을 하고 이분들한테 넘겨주면 이분들이 그 제목 작업을 해서 저한테 주고, 그럼 제가 상품을 올리고 어떤 지금 아웃소싱을 주고 있고요. 이 아마존 구매대행 사업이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상태로 간다면 한 달에 한 오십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는 투자 비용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됐든 제가 지금 아마존에 상품을 올리기 시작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고, 또 중간중간에 어떤 일이 있으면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동호시장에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제가 하는 방식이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지금 약간 비가 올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좋은 아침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you miss, don't you miss the good old days? Don't you miss the good old days? Don't you know? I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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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p, chop it up, up. Don't you miss, don't you miss the good old days? Don't you miss the good old days? Don't you know? I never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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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p, chop it up, up.